자, 오늘의 림월드는 우리 스페이스 A, NT 요것들이 곧 완성 직전이에요. 요것만 내 예상으로는 이 핵분열 원자로만 있으면 아마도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요거 만들기 위해서는 부품도 많이 필요하니까 요거 만들고 뭐 조금 조금씩 이제 해봐야겠죠. NT 정착지는 오늘도 NT NT 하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 애들 열심히 요거 작업하고 있고, 부품 만들고, 고급 부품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열심히 만드시고, 애들 열심히 일하라 하고, 애들 장비도 많이 있긴 한데 아직 장비 중에 요거 사이드 아머가 없어요. 애들 아직 몸통도 못 만들어준 거 많고, 그래서 그것들도 다 해줘야 돼서 일단 부품, 고급 부품 이것저것 재료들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애들 무기도 만들어야 되고 방어구도 만들어야 되고 생각보다 할 게 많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많이 필요하고 심장도 많이 필요해요. 엔티 벽으로만 하면은 이게, 근데 이게 선체인데 전선 없음이야. 그럼 전선 있는 선체도 있다는 건데, 이렇게 껴주면은 되나? 그건 또 아닌 것 같네. 전선이 있는 선체가 있고 없는 선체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땐. 요거는 왜 이렇게 번쩍번쩍거리냐? 그러면은 이거 어차피 이거 반충격 문이 이 선체 역할도 하니까 그냥 이거 부수고 이걸로 다 바꿀게요. 이거 부수면은 부품도 돌려줄 거다. 뭐 확률적으로긴 한데, 이것도 짓네요. 뭐 일단 생긴 건 마음에 안 들지만 일단 그래도 우리의 첫 비행선이에요. 뭔 비행선 얘기하니까 생태조작 함선이 튀어나오네. 뭔데? 어미, 이것 봐봐. 이거 디아볼루스랑 뭐 다 와요. 아, 랜서 엄청 많이 오네. 이거 됐고, 보자. 뭐가 없는데? 과부하는 말고 연료량을 채워야 되는데, 연료는 뭔가 또 뭐냐? 뭔가 필요하다.
연구 펼쳐봐. 함선에서 던지고 핵분열, 여기 있네요. 우라늄 원료. 내가 지금 소형 핵분열 원자로를 깐 거예요. 우라늄 연료는 기계 작업대에서 우라늄과 강철로 만들 수 있네요. 그러면은 기계 작업대에서 여기 있네요. 5개만 만들어 볼래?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넣으면은 1만이 들어가고요. 야, 지금 일단은 꺼라. 지금 돌아가는 건 좀 아니고. 일단 봐야죠. 연료가 40 들어가 있으면 40일 동안 쓸 수 있다 그러네요. 많이 쓸 수 있긴 하네요. 많이 쓸 수 있는데 이거? 고급 원자로 발전기 이게 2만이니까 이거 2개 분량이고 뭐 이 모드가 OP인 건 한데 아무튼 좋아 보이긴 해요. 사람 승격이 영향가 있는 거? 그건 그래. 지금은 그렇긴 하죠. 근데 사실 이거 트라이조는 안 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트라이조가 쏜다는 건 이미 많이 가까워졌다는 뜻이라서. 그리고 레드버스트가 이게 레드버스트 소총이 범위 공격이다 보니까 지금 이거 시체 다 떨어져, 시체 다 사갔어. 예, 신호칩도 이거 디아블로스 2개 있어가지고 신호칩 2개 나와야 되는데 신호칩 하나밖에 없잖아. 거의 한 4년을 가는데요, 그냥. 나머지 100개 더 넣어봐. 그럼 이게 꽉 채운 거고, 그러면은 4.2년이 들어가고, 이거 키면은 이게 4.2년 동안 간다는 거잖아, 이게. 뭔가 돌아가고. 아, 근데 이거 냉각시설 모식이 있는 거 보니까 이거 아마 냉각시설이 필요할 거야. 자연 냉각은 없잖아, 지금. 아, 이거 온도 보면 되겠는데? 이거 다시 켜봐. 온도 좀 보죠. 아, 바로 뜨거워지네. 온도 바로 올라요. 이거 실내에 이제 23도고, 24, 5, 6도. 아, 점점 온도 차이가 나죠.
일단 그래요. 지금은 괜찮은데 장기간 뭔가 하려면 좀 위험할 것 같고. 원자재 상선 부품 내놓고 고급 부품도 다 내놔. 이 정도면 좋은 거래예요. 부품 고급 부품은 시간 오래 걸리고 그러니까 필요한 것도 필요한 거고, 그리고 플라스틸 당연히 필요한 거죠. 이라면 뭐다? 아주 좋다. 그러면은 함선에 방열판 이거지, 이거. 방열판에 열을 전달해서 무기와 보호막의 열 용량을 향상시키십시오. 이런 거. 방열판 열을 방출시키는 거. 이거는 냉각수로 말 그대로 물로 식히는 거. 이것도 해야겠지. 방열판 하고요. 그럼 이거 방열판은 여기 옆에다가 달아줘야 되나? 어디다 달아줘야 되냐? 지금 이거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몰라갖고 대충 만들어 놨는데. 아, 그리고 그거 해야 되는데, 여기서 생산에 부검 테이블. 이게 그 부검 작업대예요. 여기다가 만들죠. 철가루 프레스로 찍어서 부품 만드는 거. 분말야금 말하는 거죠. 그거 있으면 좋겠는데 없죠. 의학적 장기 적출. 이거는 의약품 하나가 들어가는데 바닥에 널어놓기 계속 반복 해놓으면 되고, 이거는 그래서 약이 많이 필요해. 이 방법 하면은 그래도 효과적으로 뭐 이것저것 얻을 수 있고. 아, 나 천이 없네. 혹시 안 갔냐? 아, 갔구나. 나 천을 좀 얻어놔야 되는데. 천도 좀 사러 가야겠다. 약을 계속 얻어야 되니까. 애들 사이드 아머 좀 만들었나 본데? 응. 사이드 아머까지 만들었죠. 아, 이거 아니잖아, 사이드 아머가. 애들 세트 다 입은 애가 있나? 여기 있네요. 민트 아이스크림은 세트 다 입었네요. 그러면은 이제 진공속도 배율 100, 감압저항 100, 저산소증 저항 100 이렇게 해서 이제 우주에 유영할 수 있어요. 우주 유영 가능. 탄산음료 조각이 태어났고요. 탄산음료 조각 여기다 두자. 일단 얘를 키우는 이유는 그거예요. 재활용 코어 얻으려고 하고, 알몸으로 두고 탄산음료 조각. 얘는 또 성장 등급이 0이잖아요. 그래서 그래요. 안락사. 마지막 가는 순간까지 안락하게 보내줬습니다.
그럼 여기서 시체에서 인간 시체에서 정착민 것도 허용하네요. 외계인 시체 켜주고 엔티 시체 켜야죠. 턱, 귀, 눈, 심장, 위, 눈, 폐, 간, 코 다 나와요. 대부분 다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제 심장이 나왔으니까 이걸로 또 그걸 할 수 있어. 근데 문제는 이 방법이 좋은 건 맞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부산물들이 너무 많이 나와요. 부산물이 너무 많이 나와서. 아, 뭐야. 혹시 정착민 안락사에서? 너네 그런 거 신경 썼니? 아, 격렬하게 죽게 했어야 됐는데 정착민 안락사했다고 그러네요. 격렬하게 죽었어야 되는데 너무 안락하게 죽음을 겪었다고? 그런 건 생각 못했는데. 방열판 됐고, 열방출, 긴급 열방출구. 우주 쪽으로 그냥 열을 버리는 시스템인 거고, 우주선 착륙장 같은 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이것도 일단 연구해놓고, 그럼 일단 방열판이라는 걸 만들었고요. 함선에 여기 냉각 배관이 있고, 이렇게 돼 있구나. 그러면 이거 방열판을 여기다 이렇게 붙이면 소요 중인 선체 안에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고 선체 바닥을, 이것도 조금 조금씩 알아봐야 되니까. 바닥, 선체 바닥 말고 이거 테크 플로어도 가능한가? 테크 플로어가 그거거든요. 이거 대군체 이상에서 쓰이는 그런 기술인데 되는지 한번 봐야겠어요. 안 되면 아쉽고, 아, 안 되는 것 같네요. 선체 바닥으로 해야겠다.
Airlock. 함선 airlock일 필요까지는 없을 건데 여기다 두고, 그 다음에 방열판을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둬야겠죠? 이것도 만들었네요. 방열판. 일단 이거 이러면은 나갈 수 있는 건가? 일단 우리 풀템 낀 사람이 누구냐? 한 명 나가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니 그냥 네가 가볼래? 노란색 버섯이 일단 가볼 수 있도록 있는지 보죠. 여기 안에만 있을 거면은 괜찮아. 아, 이거 일단, 네? 아, 이거 일단 켜고 조작해봐. 그럼 이거 생명유지 장치도 돌고 드론 컴퓨터도 움직이죠? 포탑 조작 중이라고 돼 있고, 우주선 발사하려면은 기초 탐지기라는 게 없대. 아, 아직 기초 탐지기라는 게 없구나. 기초 탐지기는 뭔데? 아예 연구가 안 돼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이거구나. 함선 탐지기, 기초 탐지기. 인공자 핵 들어가는 그거랑 똑같이 생겼다. 그럼 이거부터 연구해야 되네. 에, 이거 있는 줄 몰랐네. 그 다음에 고급 탐지기 이런 게 있고. 이런 게 있구나. 이거 끄고. 아, 그럼 이게 크기를 좀 더 키워야 될 수도 있겠는걸? 제오스테 강제 착륙한다고 메카나이트 수리젤이라는 게 있네? Save Our Ship 물건이고, 손상된 물건을 수리할 수 있는 일회용 메카나이트이래. 무기나 의복에 하면 원래 상태로. 아, 이거는 내가 수리 그러니까 그 수선 모드를 쓰고 있으니까 필요가 없네요. 좋은 물건이긴 한데. 제작교육 혈청은 딱히 필요 없고, 신임장도 필요 없고. 아, 신임장이 있으면은 이거 하겠는데 지금 그리세우스가 그 신임장 얻고 있으니까 천천히 얻을 거긴 한데 아직 얻은 게 하나도 없네. 그리세우스 어디 떨어졌어? 아, 여기 떨어졌구나. 위에서 오네요. 우리 총안구에서 싸우죠? 뭐 쏘는 거야?
빵야 빵야 뭘 쏘고 있네. 하지만 어림도 없지. 바로 레드버스트 4. 플라즈 토카막 기관총. 도넛 형태의 플라즈마 발사하는 무기. 됐다. 어? 왜 전기 폭발이야? 조선 도착. 다들 타고 가죠? 그러면은 자유민 종사까지 올라갔네요. 임무 성공했고, 불 좀 꺼라 야. 그냥 한가득이야 아주. 기지같이 샘솟습니다 지금. 아, 이 기지가치는 대체 뭐야? 여기 뚝 하고 올라버리죠. 뚝. 근데 지금 스토리텔러는 기지가치를 따지지 않으니까 별로 뭐 괜찮긴 해요. 이제 이것도 팔러 가야겠죠? 어디 안 파나? 그 제작교육 결청? 아니 제작이래. 그 조리교육 결청. 아, 안 팔죠? 아니 어디 왜 아무 데도 안 푸는 거야? 일단 집에 가고. 그리고 물건이 더 아직 남아있어요. 존나 많이 남음. 그럴 땐 뭐다? 여기서 좀 던져주면은 애들이 우호도가 오릅니다. 그냥 이런 거 조금 넣어줘. 그러면은 애들 우호도 올리는데 쓸 수 있어요. 함선 탐지기도 됐고, 개선된 거 어차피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거는 그리세우스가 이거 주입하고, 함선에서 개선된, 아니 개선된 그냥 기초 탐지기. 이거 하나밖에 안 하네요. 약간 어우, 우리 싸워.
다 넣었어? 이거 일단 제국한테 넣어줄게요. 플러스 59입니다. 우주 해적 빼고 싹 다 우호 찍어 놓으면 딱히 그런 것도 아닌 게, 여기 보면은 적대인 애들이 좀 섞여 있어요. 얘랑 얘는 얘랑 얘가 서로 적대라서 이 위에 쪽 애들 부르면은 아래쪽 애들 못 부르고 그런 형식이라서 부른다고 전부 다 오는 것도 아니고. 옥스캐리올 적용하시고, 그럼 옥스캐리올 이제 쓸 수 있어. 연구하시고, 풀템 맞춘 애가 어디 있냐? 애들 다 아직 풀템도 못 맞췄어. 민트 아이스크림은 조리인데 어떻게 되면 또 우리 밥 못 먹으니까 애들 풀템을 제대로 갖춘 애가 하나도 없네. 그냥 노랑버섯 발사기가 이것 좀 조작해봐. 이거 우주선 발사 가능해요. 함선 이름은 없고, 함선 이름은 스페이스 A 1호기라고 해줘. 얘는 이제 스페이스 A 1호기고 우주선 발사가 아마 가능할 거예요. 전투력 6이래. 절차 확인. 발사! 딴다요. 오우. 딴다. 날았다. 아, 먹을 것도 없구나, 얘. 그러고 보니까. 기본적으로 가장 바깥으로 가는 거는 여기 이렇게 돼 있네요. 온도는 뭐 괜찮은 것처럼 보이고, 이걸 뭐 이동하거나 그럴 순 없는 것, 날아가고 있네요. 궤도 도달, 궤도를 도달했고요. 뭐야, 왜 고장나? 아, 열 수용량이 높아서 고장이 나는구나. 너무 뜨거워서. 이런, 그런 건 생각을 못했네요. 방열판이 훨씬 많아야 되거나 아니면 이쪽을 온도를 빼줘야 되는 건가 봐. 일단 궤도를 도달했대요. 발밑에 있는 행성을 경외심을 가지며 바라보고 있고, 성공적인 우주선 발사는 우리에게 있어 중요한 이정표였겠지만 변방계를 벗어나진 못했대. 성간 비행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정착민들이 잠들 동면시설과 조종할 인공지능 그리고 존슨 다나카 추진기가 필요하다.
고차원 기관을 손에 넣어야 된다. 버려진 함선들 중에 고차원 기관을 얻을 수도 있을 거래. 근데 일단 지금은 이거 날아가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다시 내려가야 돼. 이거 부숴서? 안 돼. 근데 부수는 순간 얘가 뒤질 수도 있어. 지금 얘가 장비가 이거 풀이 아니야 지금. 아, 근데 이거 빠르게 하면은 될 수도 있겠는데? 아, 가지마. 이러고 이러면은 바깥에 시원하지 않냐? 그래도 수용량이 높은 건 높은 것 같네요. 여러 개가 필요한가 봐. 그래도 조금씩 깨진다. 우리 일단 조작하고 내려갈 거예요. 열방출 활성화래. 적극적으로 열을 방출한대. 오. 적극적으로 열을 방출하고 있어서 괜찮아, 지금. 적극적으로 열을 방출 중. 됐어. 다시 조금씩 쌓인다. 야, 이거랑 한 번씩 할 수 있는 건가 봐. 일단 착륙. 뭐야? 선박을 이동시키려면은 RCS 추진기가 더 필요합니다. 필요한 추진기 숫자 1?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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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착륙 못해? RCS 추진기는 뭐야? 추진기가 일단 RCS 추진기. 이게 이거고, 소형 로켓 엔진. 로켓 엔진. 에? 어라. 아니, 이런. 아니, 못 돌아오는 건 몰랐지, 난. 이게 그러면은 최소한 3개가 필요하다는 거야? 아니면은 뭐 어쩌다는 거야? 그럼 처음부터 3개 이상 달라고 말을 하든가. 얘 구출을 못해? 어라. 노란색 버섯 발사기야. 그러면은 2호기 만들어야겠죠?
소형 레드버스트 엔진. 레드버스트 엔진. 궤도로 진입시킬 수 있는 레드버스트 기반의 엔진입니다. 대형도 있고. 와, 대형은 짱 커요. 성간 여행에는 적합하지 않다. 이게 성간 여행에는 존슨 타나카 추진기가 필요해서 그런 거고. 잠깐만. 그러면은 이게 함선 쪽에 여기 있다. 이게 뭐 다른 건가? 이거는 쬐깐한 거고, 로켓 엔진은 그냥 로켓 엔진이고, 원자력 엔진, 중간 거, 추진기, 소형 로켓 엔진, 로켓 엔진, 대형 로켓 엔진. 이게 조금 완전 조그마한 건데 이게 앞으로 발사하는 게 아니라 좌우로 움직일 수 있게 해줘서 얘를 움직이게 해주는 그런 거긴 같긴 한데, 진짜. 그럼 이거를 더 크게 만들어야 돼요, 이거. 지역 관찰은 잠깐, 관찰. Generating map이 되네요. 이런 곳이 이렇게 해서 돌고 있네요. 얘들 이렇게 살고 있어요. 옷 안 입고 있고. 얘네들 얼어 뒤질 텐데. 이런 동네래요. 이런 게 가능하구나. 관찰 중지하면 이거 사라지고. 이런 거는 관찰이 안 된다. 정착지만 관찰이 가능하네요. 그럼 뭐하냐. 또 뗐는데. 집에 못 가잖아. 난 장비 다 떨어뜨리고 저렇게 자고 있어. 이것도 끌래? 미안하게 됐다. 노란색 버섯 발사기야. 언젠간 너를 찾으러 갈게. 뭐 시체가 되었겠지만. 이번 함선 이름은 선이장 1호? 그러게 선이장처럼 생기긴 했네. 언젠간 견인도 할 수 있겠죠. 죽고 말았어. 저체온증, 저산소증, 영양실조에 동상에 아쉽게 되었다. 언젠가 채 찾으러 갈게.
아니, 이거 못 돌아가는 거는 진짜 에바였어. 아니, 왜 못 돌아가는데? 여기서 제어판. 와, 이거 안 맞는 것 봐. 이거 개불편함. 대충 만들었더니. 불편한 대로 살아야지 뭐. 생명유지장치 드론 컴퓨터 대신에 이거 드론 컴퓨터 대신에 그게 들어가는 거죠. NT의 NT 이거. 근데 재활용 부품이 너무 많이 필요해가지고 지금 여전히 좀 힘들 것 같고 그냥 드론 컴퓨터를 좀 넣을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저장고, 3층 냉장고에 여기다 음식 좀, 이번엔 음식 좀 넣을게요. 애들 밖에서 얼마 있을지 모르니까 음식 조금만 넣고. 아, 애들 음식 없다, 야. 아, 밥 만들던 애 하나 가니까 또 아직 그 비행선에 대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몰라. 인터넷에서 찾아보면 좀 나오기야 하겠는데 그런 것도 안 보고 맨땅에 헤딩하면서 알아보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일이 발생하지. 밥은 만들 수 있는 건 많은데 지금 애들이 먹는 양이 많은데 제작하는 애들이 없어서 빠르게 그냥 그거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요거 3단 기공학에 있는 파브리코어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신호칩이랑 동력집중칩 있나? 신호칩 있고 동력집중칩, 다 있네? <laughs> 아, 왜 다 있음? 왜 다 있는데? 아, 메카니터 가야 돼? 난 분명 위협을 부른 적이 없는데 왜 다 있을까? 홈젤리? 난 대체 얼마나 그걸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일단 그리세우스가 요거 칩 분석하고 그 다음에 동력집중 칩 분석하면은 이걸로 파브리코어 만들어서 밥이나 만들어야지. 대역폭도 살짝 늘리고.